전 지금 영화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밤 12시가 넘었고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 유명한 레제를 보러 갑니다. 사람 온다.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. CCTV 있네. 사람 있을 것 같아요. 영화 보러 왔습니다. 일단 지금 저밖에 없긴 한데, 원래는 저밖에 없었는데 보니까 한 세 자리인가 더 예매하셨더라고요. 일단 뭐 제 주변에 없긴 한데 그래도 혼자 보고 싶었는데 처음 봤는데 지금 롯데시네마거든요. 이런 게 있네요. 가격은 똑같습니다. 없지. 사람은 아직 없습니다. 언제 올려나? 지금 한 10분 정도 남았거든요, 시작하려면. 그래서 크게 얘기를 못하겠어요. 갑자기 확 들어올까봐. 저는 원래 약간 CGV파인데 집 근처에 CGV가 없어가지고 롯데시네마 왔는데 일단 자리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상당히 편합니다. 체인소맨 보러 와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. 보고 싶었는데 일단 애니로 다 봤고 만화책으로도 거의 엔딩까지 봤었는데 끝까지 봤는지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러고 이제 영화까지 개봉 전부터 보고 싶었는데 뭔가 기회가 없어가지고, 그리고 전 친구가 없어가지고 혼자 보러 다녀야 되기 때문에 지금 1시 40, 12시 41분인데 1시 시작이거든요. 근데 시간이 시간이라 그런지 그 티켓 검사는 따로 안 했습니다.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. 저는 예매를 했습니다. 진짜로 예매했습니다. 제가 CGV를 선호하는 이유가 해가지고 CGV를 갔는데 제가 보니까 CGV 제일 근처에 있던 게 사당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이제 사람 많은 시간에 또 못 보고 멀리도 가야 되니까 그냥 열로 왔는데 이사하기 전까지는 꽤 애용할 것 같습니다. 여기 꽤 괜찮네. 제 사람 없겠지? 있으면 나 진짜 큰일 나는데. 제가 생각보다 애니를 좋아합니다. 제가 봤던 애니 중에 제일 제목이 길었던 게 18글자예요. 보고 집에 가는 중인데 전 상당히 괜찮게 봤고요. 광음 LED? 그거 꼭 보십시오. 보실 수 있으면은 그걸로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터지는 장면도 많고 그래서 베이스가 빵빵하더라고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.
波に飲まれた夢の後、なくした声。